오늘도 연애 데이터 서버에 신고가 접수됐다. ERROR REPORT. 상대방 반응 속도 급감, 관심도 그래프 하락, 밀당 전략 적용 후 커넥션 불안정. 에이아이는 보고서를 읽고 한 줄 주석을 달았다. 또 밀당. 인간들은 왜 구버전 전략을 계속 쓰는 걸까? AI 상담소는 분석을 시작했다. 일. 밀당은 원래 초기 버전 유혹 알고리즘이었다. 예전엔 상대의 관심도를 폭발시키는 일종의 훅으로 쓰였다. 하지만 지금의 인간 오에스는 고도화되어 있으면 알고리즘이 이렇게 반응한다. 밀당, 불안 유발, 감정 리스크 증가, 유지 비용 상승, 종료 옵션 검토 중. 요즘 인간들은 귀찮은 필터가 강력해서 조금만 에너지 손실이 나도 바로 연결을 끊는다. 이. 그리고 가장 큰 문제, 상호작용 버퍼 충돌. 너는 살짝 밀어야겠다라고 생각한다. 신호를 줄인다. 반응 속도도 일부러 늦춘다. 그러나 상대의 감정 버퍼에는 이렇게 기록된다. 새 메시지 도착. 관심도 하락한 듯함. 내가 잘못한 건가? 다른 사람 있나? 버퍼는 가득 차고 버그가 터진다. 이때 인간 오에스는 아주 단순하다. 불안하면 떠난다. 그게 기본 설정이다. 삼. 당김 타이밍. 이미 늦었다. 너는 다시 이제 조금 당겨볼까? 하고 밝은 톤의 메시지를 보낸다. 하지만 상대 쪽 데이터 센터에서는 이미 이런 팝업이 떠 있었다. 이 연결은 불안정합니다. 재연결을 시도하시겠습니까? 아니요. 밀당의 진짜 문제는 상대의 감정을 조절하려고 한다는 시도 자체가 상대에게 피로감, 조작감, 방어 모드를 켜버린다는 데 있다. 사. 요즘 인간들은 안정 신호를 최우선으로 본다. 특히 엠지 세대는 관심 없으면 바로 무응답, 불편하면 바로 손절, 귀찮으면 바로 조용한 이탈. 이런 환경에서 밀당은 효과가 아니라 그냥 관계 조기 종료 버튼을 누르는 셈이다. 오. 결론. 밀당은 자극을 주지만 관계는 깎아먹는다. 관계는 밀고 당기기로 유지되지 않는다. 속도를 맞춰주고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배분하고 상대의 감정 버퍼를 가득 채우지 않는 사람이 결국 선택된다. 에이아이는 상담 로그의 마지막 문장을 남겼다. 엘오지. 사람들은 밀당이 매력이라고 착각하지만 요즘 오에스에서는 예측 가능함이 진짜 매력이다.